안녕하세요. 좀 민망하네. 지금 어제 라이브를 하고 <laughs> 민망하네요. 지금 유자사탕님을 만나러 출발하고 있습니다. 꾸! 이른 아침이에요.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의 아웃핏 <laughs> 보이시나요? 요렇게 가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늦었어요. 많이 늦었어. 3분 전에 도착했어요. 줄 가는 거 참 보여. 와, 예쁘다. 1차 관문. 뭘 타야 돼? 뭘 타야 돼? 도전! 두 번째 선택. <laughs> 어디로 가야 돼? 부산역이고요. 노포역으로 갑니다. 친절한 부산 여성분이 가르쳐 주셨어요. 노포역. 와, 날씨 되게 좋네. 와, 예뻐. 서면역. 2호선은 똑같은 초록색이네요. 서울이랑 똑같은 초록색.
새로 만들어져 있는 부산 지하철역. 관계, 문어와 거북이의 관계인 것인가? 대박. 역시 부산. 전포역에 도착했어요. 아, 부산입니다, 여러분. 아, 눈부셔. 날씨가 엄청 춥다 그래서 껴입고 왔는데 더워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늘 너무 파란 거 있죠? 핫. 뒤에 사람이 있군요. 그럼 이만 휘리릭. 아, 유자사탕님이십니다. <laughs> 부끄러워. 멀리 <laughs> 멀리 멀리. 곧 인정아님 모실 거예요. <laughs> 부끄러워. 우리 둘 다 너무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기분 나빠. 동파육이랑 화채랑 반숙 달걀 옵션으로 넣은 겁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아저씨 말씀이 요 네 하얀 걸 먼저 먹어야 맛있답니다. 손가락이 안 보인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은 곳은 용인의 짬뽕, 용인의 탕수육 그 두 번째 얘기 080 2959입니다. 맛있네요.
이곳은 해운대. 추워 죽겠는데 분수가 웬 말이냐. 아, 그래도 예쁘구만. 해운대입니다. 올리브영.
네네.
저도 살포시 문질러 주세요.
네. 아, 네.
전문가님께서 문질러 주십니다. 오호, 마구마구 다뤄주세요.
어, 어, 생각보다 가벼운데요?
어떻습니까? 네. 그래요?
진짜, 음.
냄새는 어떤가요?
아, 근데 마무리감이 조금, 네, 있네요.
네.
냄새는 없어요.
끈적임? 냄새는 거의 없네.
무향이에요.
만져보세요.
그 무게감이 조금 있네요.
아, 그렇다.
네, 네.
어때요?
근데 발릴 땐 되게 가벼워요. 바를 땐 가벼운데 약간 쫀쫀하게 마무리, 네.
쫀쫀하게. 쫀쫀하고 괜찮.
그러니까 보통 오일들이 약간 이렇게 쫀쫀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 홀리카 거는 진짜 가벼워.
약간 겨울용이긴 하다.
그냥 약간 앰플에다가 조금 섞어놓은 느낌? 그래서 그거를 크림이랑 섞어서 하면 완전 말도 안 돼.
스몰라란 거. 보인다, 보인다. 해운대입니다, 여러분. 어우, 바람 엄청 불어요, 여러분. 난리 났어요. 아, 근데 날씨 왜 이렇게 좋은 거야?
멀리 바다가 보이네요. 저희는 마무리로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명랑 핫도그에서 또 바리부자 정말 드실 거예요?
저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안 드셔보셨어요?
주변에 없었어요?
이 카페는 인정아님 초이스. 자, 수소수 아메리카노 빨대 3개 인정아님께서 쏘신 겁니다. 하하, 우와.
여기부터
이거 뭐죠? 미숫가루 쉐이크, 그 다음에 이게 아인슈페너, 이거는 청포도 에이드.
아인슈페너. 오, 예쁘다.
네, What's in my pouch? 누구 먼저 하실 거예요?
네, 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인정아님 파우치부터 빠르게.
저는 다치지 않는 굉장히 <laughs> 넘치는 파우치를 갖고 다니고요.
네, 다치지 않는 이 귀여운 파우치는 어디서 나셨나요?
어디선가 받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아, 그렇군요.
<laughs> 소재가 빨지 않아도 때탈 보이지 않는 <laughs> 그런 소재라서 들고 다닙니다.
아, 그렇군요. 색상이 예쁘군요.
네.
귀엽습니다.
자, 가장 먼저 <laughs> 저의 애정템. 이거는 이니스프리 거.
좀, 네, 이니스프리 거.
네, 이니스프리 거 무기자차 선크림인데, 네, 그 블루베리 이게 9,000원인가 정가인데 좀 저렴하게 나온 패키지라서, 아유, 때가 많이 탔네요.
근데 뭔가요? 아, 맞다. 저번에 얘기하신.
<laughs> 저렴하게 나온 패키지라서 얘는 할인을 잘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 좋은데, 얘가 좋은 점은 무기자차인데 굉장히 watery해요. 그래서 저는 밖에 나와서 한 2시간에 한 번씩 좀 덧바르는 편이거든요.
진짜, 진짜 물방울로 변한다.
네. 네, 그냥 수분크림처럼 이렇게, 네, 바르고 약간 달달한 향 좀 나요.
신기해. 되게 신기해. 냄새. 상큼한 향.
상큼하면서. 네. 그리고 얘를 바르고 그 위에다가 <laughs> 이거는 설화수 거.
뭐예요?
네, 예비크림이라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얘도 조금 때가 탔네요. <laughs> 아니요, 얘는 이제 육자존이라고 해서 이렇게 눈, 코, 입이 있으면 이렇게 미간에 한 번, 그 다음에 눈 밑에 이렇게 하나씩, 그 다음에 팔자주름에 한 번씩 하면 이게 약간 좀 풍족해 보인대요.
파운데이션인 거예요? 아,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
<laughs> 네, 약간 얘를 바르면 그냥 수분크림 같은 건데 이렇게 빛이 나는 약간 반짝반짝, 네.
부스터 같은 건가? <gasps> 맨들맨들, 맨들맨들.
네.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래서 네, 예비크림입니다.
오, 예빛 크림.
그리고 나머지는 빠르게 꺼내드릴게요.
와.
<laughs> 얘 두 개가 제일 좀 중요하게 쓰이고요.
네네네. 네네네. 그럴만 합니다.
네.
엄청 촉촉해요.
네, 밖에서 이제 눈썹, 그러니까 가장 눈에 띄게 조금 수정을 많이 하는 게 이제, 네, 뷰러.
뷰러. 에뛰드 하우스 뷰러입니다.
네, 에뛰드 건데 얘도 많이 <laughs> 오래됐는데 고무는 새 거예요.
재밌다.
<laughs> 네.
네네. 또.
그리고 얘는 미스트인데요. 얘 그냥 원래 그냥 watery한 제품이었는데 제가 여기 보시면 조금 이제 오일을 조금 섞었어요. <laughs> 네, 근데 얘는 그냥 들고 다니는 겁니다.
아, 우와.
네, 작아서 좋아요.
네, 건성 피부 분들한테 아주 좋을.
네, 그다음에 오늘은 앞머리를 내려가지고 이마에 네, 파우더를 좀 챙겨왔습니다.
헐.
이마에 유분이 끼면 앞머리가 떡지기 때문에.
잠시만. 네, 계속 꺼내주세요.
네. 네.
마몽드 커버핏 파우더 팩트 17호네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굉장히 옛날에 <laughs> 구입한 닳지 않는 더 페이스샵 그 애교살에다가
오,
영롱하게, 네, 이렇게.
약간 골드, 오렌지 골드.
네, 굉장히 간편하고 그냥 밀착력도 좋아요. 네, 막 쓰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바르셨어요? 안 발랐나봐요. <laughs> 눈동자가 <laughs> 땡글땡글.
오늘은 다른 걸 바른 것 같습니다.
<laughs>
얘는 그냥 수정용으로 많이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요즘은 건조해서 아리따움의 젤리바.
그럼 필요하죠, 필요하죠.
네, 얘는 지금 9호고요.
그거.
색상은 핑크핑크합니다.
완전 핑크핑크네, 진짜.
네, 굉장히 촉촉해서 얘도 립밤처럼 사용 가능하고 색상도 내고 그렇습니다.
뭐 너는 처음 봤네.
그리고 조금 더 돋보이고 싶다. 이거 <laughs> 특별하게 제가 받은 네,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
네.
이거 받으면은 밀착력도 좋고 입술이 굉장히 네, 예쁩니다.
그렇습니까? 네.
네, 코랄 색상 네, 네.
이쁘네요. 코랄, 오렌지 코랄.
제가 너무 잘 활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아실로는 뭔가요?
이거는 <laughs> 제가 피부 질환이 좀 있어서 얘는 아토피 가려운데 뭐 이런 알러지 반응이 일어났을 때 발라주는 크림이에요. 약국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고요.
대웅제약?
네. 그다음에 그냥 급할 때 제가 <laughs> 운전하면서 가장 눈에 띄는 그 메이크업을 한 군데 해야 된다. 그러면은 선크림하고 얘를 제일 많이 해주거든요.
그게 뭔데요?
그래서 얘 눈썹의 마스카라, 브로우 마스카라인데요.
무식해.
얘는 4호입니다. 4호.
네네네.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이거 한 번 사면 진짜 오래 쓰죠.
<laughs> 아니요.
아리따움?
여기 올리브영 가면 구입하실 수 있는 건데 굉장히 밝은 색상의 눈썹을 만들 수 있고요.
와, 나는 모르는데 두 분이 아시는 게 많군요. <laughs>
저 썼었거든요, 저거는.
아, 진짜?
네.
네, 굉장히 사랑하는, <laughs> 애정하는 네, 인공 눈물이고요.
아, 이건 인공 눈물.
그다음에 에티켓 시실입니다.
아, 이거는 그거죠. 눈에 너무 화해지는 거.
네, 약간 그러니까 이게 중간 쿨이래요. 이거보다 더 쿨한 것도 있는데 저는 조금 세가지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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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것도 일본에서 들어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원래 일본에 있었다가, 네네네.
아이콘 같은.
네. 그 다음에 얘는 히말라야 립밤.
히말라야 인도 갔을 때 엄청 많이 봤던 건데.
그렇습니다.
좋나요?
그냥 바릅니다.
네.
딱히 좋은지 그냥 무난합니다.
쏘쏘. 무난템.
네. 얘는 왜 들어있냐면 눈썹을 그리지 않습니다. 얘는 눈 밑에 애교살에 얘를 바르고 <laughs> 눈 밑에 애교살을 이렇게 <laughs> 경계를 그려줍니다.
<laughs> 애교살 만드는 거.
네, 그렇습니다.
그거 어느 제품이에요?
얘는 굉장히 오래됐고 한 5, 6년 된 것 같아요.
더 페이스, 메이크업 포에버.
<laughs> 아니, 메이크업, 네, 메이크업 포에버인데 아직도 나오는지는 모르겠고요. 몇 호인지는, N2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별거가 없네요. 저는 이제 끝입니다.
네, 끝입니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 다음은 유자사탕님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별거 없어요. 저는 수정을 잘 안 해서 저는 약이 많습니다. <laughs> 면봉이랑 그 뭐지? 상처에 뭐냐 붙이는 밴드, 알러지약, 감기약.
마데카솔. 아, bandage. <laughs> 일단 파우치 소개 중.
<laughs>
파우치.
이거.
핸드메이드 파우치입니다. 이 정도 갖고 다니시네요.
네.
정말 쓴 것 같은 느낌. 오! 아이소이 립밤.
뭐야 이거 키아님도 쓰신다는.
네네네. 아, 저는 좀 진한 건데.
좀 다를 거예요 얘는. 아이소이 거.
똑같은 건데 색깔이 다른 거네요.
네.
좋은 것 같아요.
그 베이스로 바르고
립 트리트먼트 베이비 핑크입니다.
그다음에
베이비 핑크.
이것도 키아님한테 나는 받은
<laughs> 네네네네. 아, 그때 막 몇 달 동안 하셔가지고 어떻던가요?
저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쓴 거 보고 제 친구도 사고 제 친구 친구애도 샀어요.
보여주시겠어요?
자, 에스쁘아 세레나데 라는 저 웜 톤도 썼고요.
에스쁘아 세레나데 어떤 피부톤 분도 추천하리나요?
쿨 톤도 다.
Warm tone cool tone. 약간 핑크, MLBB 핑크예요.
아, 이거 써봐야 되는구나.
네네네.
<laughs>
요즘
요런 색입니다.
이쁜데?
유행하는 약간 말린 장미.
네, MLBB 색입니다.
말린 장미 핑크. 오, 여러분 추천하신대요.
그리고 이거는 맥의 립글로즈인데 온 왜?
우와. 립글로즈.
<laughs>
On the scene이라는 거네요.
네, 얘는 잘 안 써요.
<laughs> 뭔가 여리여리인데?
<laughs> 산지 오래됐어요. 근데 색은 이뻐요.
예, 여리여리 봄 색깔 같아, 약간 봄.
보이시나? 약간 핑크핑크 살구색?
봄이나 여름. 예뻐요.
그리고 얘는 제가 이거 아는 동생이 한번 써보라고 줬던 건데 제 최애템.
뭐예요? 틴트?
네.
라카? 아, 라카 틴트네.
네.
<gasps> 이거 약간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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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red?
되게 예뻐요. 네. 착색도 대박이고 얘가 캐시캣 거고요.
어디 건가요?
워터 뭐였는데? 캐시캣 워터 뭐 <laughs> 글씨가 작아서 안 보여.
워터
워터 그래피 틴트라고 합니다.
그래피 틴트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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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이거 진짜 이뻐요.
추천인가요? 네, 강추. 이거 세 개 중에 제일 강추.
네, 맨 위에 거.
이건 사고 사고 또 사는 아이.
어? 좀 전에.
왜요, 왜요?
저도 있었거든요.
페리페라?
네, 좀 전에 있었는데 나왔다가 들어갔거든요.
아, 있었어요? 아, 진짜요?
파우치 필수템이네요.
네네네.
응, 페리페라 거.
네, 그거 무슨 컬러죠?
얘는 색깔도 같아요, 설마?
설마. 같은
아, 다른데.
조금 다르다.
다르네, 다르네. 페리페라의 비주얼 갑.
비주얼과,
얘는 비주얼 갑입니다.
품절대란.
품절대란. 위에 잠깐 살짝 좀 얹어주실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각각 파우치에서 공통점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네네.
이거 아까는 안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네.
품절대란이랑 살짝만.
얘도 자주 씁니다.
아, 얘는 약간 핑크 레드고 이거는
네.
비주얼 갑
오렌지 핑크.
네.
품절대란.
비주얼과 품절대란.
얘는 약간 채도가 높고 얘는 좀 네,
엥?
오렌지빛.
오렌지 컬러.
예, 둘 다 채도가 높지만 얘는 오렌지 레드, 얘는 핑크 레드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가볼까요? 이거 공통점. 역시 페리페라.
호텔에서 가져온 빛. <laughs>
요요?
그리고 이건 이니스프리에서 나온 건데 이건 지우는 거거든요.
오, 신기.
저도 집에 있어요.
그거 뭐예요?
이거 지우는 건데 이게 눈 아이라인 있잖아요. 같은 거 이렇게
수정할 때.
잠깐 좀.
해서 어떻게
네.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깎아야 되는 건데 <laughs> 여기 있으면
아, 깎아야 되는 거군요.
아니, 깎아서 쓰는 거예요?
요걸로. 예. <laughs> 그럼 어떻게 쓰셨어요, 이것?
이거 돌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깎아서 예. <laughs>
같은 제품 다른 느낌.
몰랐어요.
아무튼 얘 눈 화장 여기 밑에 번지면 요걸로 싹 한 다음에 이걸 쓱 닦고.
좋은 건가요?
예, 맞아. 이 팁으로 이렇게 지워도 돼요.
예. 면봉으로 하면 잘 안 지워지잖아요.
이니스프리 거예요?
예.
이름이 뭐예요?
이니스프리의 펜슬 리무버.
펜슬 리무버.
예, 이거 좋아요. 이거 저 지금 한 3개째?
아, 근데 돌려서 하면 좋겠는데. 네.
아니, 이거 깎는 거구나.
3개째 펜슬 리무버. 깎는 거예요. <laughs> 깎는 걸 모르고 있어요.
몰랐네.
이거는 이제 손 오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뭐예요?
이렇게 돌리면
제품 어디 건가요? 아!
글로리 거 여기다가 이렇게 하얗게 일어나잖아요.
큐티클 정리하는 거. 큐티클.
이걸 바르고 이렇게 문대주면 깔끔해져요. 하얀 게 없어져요.
야,
그런 아이.
예전에 한동안 그런 거 쓰다 말았는데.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거는 <laughs> 나눔 받은 홍샷.
홍샷. 나눔 받으신 홍샷. 홍샷 어떤가요?
홍샷 약간 건조하긴 한데 저는 유지력이 저한텐 좋았어요.
네.
색감도 좋았고 밝아서.
그렇답니다.
이거는 <laughs> 키아님한테 또 나눔 받은 키아님 표.
키아님께서 나눔 받은 키아표, 제가 만들어서 쿠션을 드린 겁니다. 자, 어떻든가요?
되게 가볍고 산뜻해서 수정 화장할 때 진짜 좋아요.
그쵸, 그쵸.
예.
그래서 그러나 커버력은 1도 없다. <laughs> 커버력은 1도 없는 쿠션.
<laughs>
자, 그리고 옆에 초록색 이거 뭔가요?
그리고 끝. 소화제입니다.
아, 소화제입니다.
<laughs>
소화제.
끝, 끝.
위엔젤. 자, 와, 여기까지 유자사탕님의 파우치였습니다.
네, <laughs> 별거 없어요.
지금부터 그러면 각자 파우치 중에 <laughs> 이미 늦었어.
<laughs>
각자 파우치 중에 한 아이템만 추천해 주세요.
네, 저는 선크림이에요.
네, 인정아님. 네, 선크림 추천.
왜냐면 저 피부가 얇아서 좀 많이 따끔거리고 열감이 많이 올라오는데 예전에 혼합자차를 썼었는데 열감이 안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이 무기자차 쓰고 나서는 덧바르면 정말 그 열감이 바로 사라져요.
짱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추천. 또.
네, 추천.
네.
저는 캐시캣의 뭐였니? 캐시캣 틴트예요.
<laughs> 캐시겟 틴트, 워터그래피 틴트인데 몇 톤이?
<laughs> 2호 체리 뭐였는데?
네, 2호 체리 뭐였는데요. <laughs> 이게 있잖아요.
<laughs> 너무 작아서.
이게 도장이 찍혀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응.
2호 체리 어쩌고 그래요. 401인데요? 401까지만 보입니다. 무슨 체리라고 써져 있습니다. 401 어쩌고 체리. LG 생활건강 거네요. 믿을만한 겁니다. 아, 근데 이 화면 못 담는다.